제가 의심하는 것 중에 하나는, 자, 보세요. 예전에 한참 막 UFO 많이 얘기 나올 때가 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뭐 이럴 때 많, 많았죠. 막 봤다는 사람도 많고 실제로 그 유에프오에 끌려갔다가 나온 사람도 있어요. 뭐 경험상으로는. 근데 그때보다 훨씬 더 사람들은 많이 늘어났고 그 만날 확률은 많아지는 거죠.
음.
거기다가 지금은 죄다 사람들이 아주 성능 좋은 고성능의 스마트폰들을 다 들고 있습니다.
음. 어.
그러면 예전에 그렇게 뭐 찍는 것도 없고 카메라도 없어서 그냥 어쩌다가 방송 카메라에 혹은 뭐 어떤 카메라에 조그맣게 이렇게 희미하게 찍히던 애들이 지금은 그래도 적어도 한 이 유리컵만하게는 찍혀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아까 아니 그거 그거 제가 답을 제가 답을 할게요.
아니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돌아다니니 그렇게 많이 가...
아까 저기 우리 정윤 씨가 이거 레드 선 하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이제 그 유에프오도 이제 레드 선 해가지고 싹 지우는 거지.
아, 우리가 다
아, 제가 다, 다 비슷한 걸 하나
싹 다 지우는 거야.
예, 좋습니다.
말씀드릴게요.
어, 어.
어, 제가 벌써 한 작, 어, 작년 여름이니까 갑자기 연락이 왔어요.
음.
그래서 저 부산에 좀 와달라.
음.
그래서 간, 갔더니 자기 이제 유에프오를 목격한다.
음, 음.
음.
그랬더니 어, 여러분이 와 있는 거야. 근데 같이 이제 뭐죠?
음.
이 수련하는 분들이에요. 아, 뭐 그렇죠, 그렇죠.
영적 수련. 네.
근데 근데 그분들 중에 한 분이
음, 음.
음.
이제 UFO 어, 외계인들하고 뭔가 이렇게 통신이 된 거야.
네.
채널,
통신이 됐어요?
예, 뭐, 예, 뭐 이렇게 어, 뭐, 예, 맞아, 맞아.
아, 그걸, 그걸 뭐라 하냐면 channeling이라고. Channeling.
아우, 용어 정, 역시 이사님 맞아. <laughs> 어, 그래서 하여간 저 유에프오를 만나게 해주겠다, 보, 보여주겠다.
예. 어.
음.
어, 그래서 이제 갔죠. 어, 근데 이제 그때 문제가 뭐였냐면, 이제 그 유에프오는 이제 화성에 기지가 있고, 그래서, 예, 예.
음. 화성에?
그래서 이제 한, 원래는 한 아홉 대인가 왔다가 여섯 대는 돌아가고 세 대가 이제 부, 어, 부산 그 해안 어디 높은 데 이제 떠 있는 거예요.
네. 아, 굉장히 구체적이네. 아,
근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그날 비가 억수로 왔어.
음.
어.
비 때문에 유에프오들이,
그래서 이제, 하여간 그, 그걸 볼 수 있는 장소까지 딱 가갖고 대기하고 있는데, 이 가까이 내려올 수 없는 거야.
예.
음.
얘들은, 자기들은 내려올 수 없다. 너무 가까이는.
음.
그래서 계속 협상을 하더라고. 그래서 저는 그때 졸고 있었죠. 어.
음.
근데 비가 워낙 쏟아지니까, 아, 그러니까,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분이 협상을 계속 하던 거라고 외계인들 사.
좀 내려와 달라. 그런데 이제 아, 안 내려오고 그냥 끝났어요.
음.
그래서 그냥 저는, 어, 그냥 왔다. 근데, 그러니까 외계인들이 내, 내려오기 싫다는데 어쩌겠어.
아, 그러면, 아, 교수님, 교수님, 그렇게 말씀하시면 신뢰성 떨어진다니까? 그, 그렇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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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말해?
아니, 저는 그냥, 아니, 그런, 그런 사례도 있었다.
아니, 근데 그게,
이제 워낙 미 해군 조종사들이 목격한 사례를 들여다보면, 아까 뭐 너무 저 뭐 명확치 않고 뭐 이렇다고 하는데 그게 아니고 너무 명확한 거예요.
네. 음, 음. 사진이나 이런 게?
그렇죠. 찍힌, 어, 일단 그 목격자가 네 명인데 네 명이 목격한 게 다 일치하고 두 대 나눠 탄 그, 어, 제트기에서 그 다음에 어, 항공모함과 아, 그 근처에 있던 구축함에서 레이더로 포착했던 유에프오들의 그 관련된 정보도 일치하고, 어, 그 다음에 그 중에서 한 비행기, 저 제트기는 직접 유에프오를 가까이서 보려고 이제, 어, 내려갔는데, 어, 유에프오가 그 알아본다고 그랬잖아요.
네. 음. 음. 음, 음. 음.
어, 원래 이렇게 있다가 이 존재를 알아보고 그쪽으로 마주보고 이 날라온 거예요.
네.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치킨 게임이 된 거죠.
음.
근데 이 조종사가 되게 뭐랄까 좀 좋게 말하면 아주 용감하고 나쁘게 말하면 약간 똘끼가 있고, 어, 그 니, 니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고 그냥, 어, 어, 해서 거의 부딪힐 뻔했는데 어느 순간 이 유에프오가 사라져 버렸대요.
음. 어, 달렸어요? 네.
그렇지.
순간적으로, 어,
음.
순간 이동도 안 되니까.
예, 엄청나게 빨리 움직인 거죠.
어, 어.
어.
그래서 그런 사례가 있었고, 근데 그래서 그걸 완전히 어디 딴 데로 간 게 아니라 그
음.
음.
근처 어디 가서 다시 멈춘 거야.
음.
그래서 그때 그쪽을 쫓아가서 찍은 적외선 카메라 촬영을 한 게 동영상이 이제 나온 거죠.
음. 네.
어, 그렇죠.
아, 그거 있어요, 지금?
예, 그게 나옵니다.
인터넷 보면 나옵니까, 그거?
예. 그래서 그 동영상이 있고 그런 증거들이 다 있어요.
음.
근데 동영상 보면 재밌는 게 그게 적외선 카메라로 찍은 거거든요.
어. 예, 예. 열이 안 나는구나.
그렇지. 열이 없어. 열이 없는데 엄청 이게 빨리 움직이거나 또는 굉장히 어, 조건이 안 좋은 상황에서 이게 바람이 엄청 세게 부는데 거꾸로 막 가는 그런 이제 영상들이 있는데 이제 그,
아. 아. 음. 음. 그러니까 지구의 어떤 물리법칙 같은 거랑은 좀 관련이 없을 만큼 이렇게 움직이는군요, 그 친구들은.
어, 어, 어,
물리학의 법칙을 무시하고 상상을 초월하는 속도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아, 그렇지.
어쨌든 그건 우리의 물리학일 테니까, 그죠? 예.
어, 우리가 좀 인정하는 물리학을 아예 넘어섰기 때문에 우리가 인정을 못하고 아예 그, 뭐 그런 거 없어라고 얘기, 얘기할지 모르지만 어느 시기가 도래하면은 반드시 유에프오가 나타날 것이다 저는 믿고요.
예. 예. 음. 아. 혹시 그 유에프오가 뭐 미국이나 뭐 다른 나라들이 생각할 때 이게 안보에 위협이 된다고 판단을 지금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안보에 위협이 된다는 판단들을 하고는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십 년 전에는 사실 그, 그런 판단 안 했거든요.
음. 네.
그냥 무시하고 딱 지나갔는데 지금 오십 년이 지난 이제 지금에 이르러서는 미국에서도 이번에 이제 발표한 거는 어, 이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국가 안보에 에, 위협이 된다.
음, 음, 음. 네.
그래서 더 조사를 해야 된다.
어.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어, 중국에서도 역시 지금 이 문제를 에, 연구를 시작을 했다는 거를 청문회에서 이제 발표, 밝혔습니다.
어. 네. 음, 음, 음.
아, 중국도 하고 있다.
네.
그러니까 어, 보통 전에 미 국방부에서는 이제 이게 이런 그 미확인 비행체가 중국이나 러시아에서 보낸 게 아니냐, 이제 그런 의심들을 많이 해왔는데, 어, 이번 청문회를 통해서 이제 그게 아니라는 거의 그런, 네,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음. 아, 그런 생각할 수도 있죠. 예. 음. 음. 네, 네.
뭐 그런 얘기도 있죠. 그러니까 뭐 지구 옛날 뭐 지, 그러니까 미래의 지구에서 보냈다.
이런 얘기도 있고.
아, 이게 점점 풍성해지네요.
그렇지, 뭐, 이게 뭐, 아니면 뭐, 극지방에 무슨 고- 공간이 있어서 거기서 또 지하에서 올라온 뭐, 그런, 그런 뭐 그런 설, 아, 이게 설이죠, 설, 설.
네. 아, 지하에. 아, 그렇죠, 그렇죠. 영화 많이 보시는 모양입니다, 우리 보성 형님.
어.
그 외계인 나오는 혹은 뭐 UFO 나온 영화 중에 제일 재밌게 보신 게 뭐예요?
인터스텔라? 아, 그게 제일 재밌게 봤어요.
인터스텔라. 아, 인터스텔라 재밌죠.
예.
저는 그 컨택트라고 혹시 보셨습니까?
컨택트, 아, 컨택트, 사실은 이 위가 컨택트야.
이 위가 컨택트였어요?
예, 예.
아,
컨택트가 두 종류인데?
조디 포스터, 조디 포스터, 조디 포스터.
아, 조디 이제 요, 요, 요
아, 그건 이제 옛날 컨택트고,
예, 아, 요, 요즘에 컨택트 봤어.
그러니까 구 세대는 이제 조디 포스터,
아, 그, 너 두 개 다 봤어. 두 개, 두 개 다 봤어.
아, 저, 저도 두 개 다 봤는데 저는
신세대는 이제 요즘.
예.
요즘 거를 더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 나 옛날 거도 좋아.
그거 보면 정말 어, 외계 어떤 뭐 생명체가 지적 생명체가 있다 치고 그 친구가 우리와 어떻게 대화할 것인가가 아, 너무 흥미롭게 아주 제일 묘사된.
네네.
근데 그 영화에서 백미는요, 이
맞습니다.
네.
외계인들이 예지 능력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게 시간에 우리는 이제 시간이라는 게 리니어하게 이렇게 흘러가는, 그러니까 유- 이 선으로 이렇게 쭉 시작부터 끝까지 가는 건데 그들은 그게 아니었잖아요.
음, 음, 음.
그들은 그냥 어, 어쩌면 시작과 끝이 따로 없는 시간의 개념을 갖고 있는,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렇지.
문어같이 생긴 친구들. 네.
그리고 뭐 또 지금 현존에 그 왔다 갔다 하는 지구인들 중에서도 꽤 그 외계인들이 우리 지구인인 양 행세를 하고 그런 경우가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
아, 맨인 블랙. 형님도 가장
나, 나도 뭐 <laughs> 어떻게 알았어?
유력하죠. 어, 제가 지난번에
어.
유퀴즈 온 더 블럭 가서 저 유 누구죠? 그분 어, 유느님을 내가 이제
유재석 씨?
네네.
외계인의 아마 어, 스파이 같다 그랬는데, 에, 예, 방송에는 이제 안
어, 그래, 거, 나도 나왔었는데. 어, 어,
음.
나왔지만, 어, 근데 딱 보면은 두 번째 용의자예요.
어, 어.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한번 가면을 벗겨보고 싶은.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외계인들이 그래도 만약에 여기 숨어 계시다면 그래도 의리도 있는 거니까 좀 뭐 나쁘지 않네요.
그렇죠. 예.
예.
저는 외계인들을 전, 전 좋게 봅니다.
음, 알겠습니다.
예, 절대, 절대 나쁘게 봐.
어, 우리 보성 형님은 계속해서 그러면 UFO 이사 활동을 하시는 거예요?
저는 뭐 일단 그 그때 협회는 없어졌잖아요.
어, 그때 없어졌고 이번에 우리가
없어졌어요?
어, 어.
새로 하나 만들었어. 코리아 유에이피 네트워크라고.
오케이, 들어가야지.
거기 저기 명예 저기 저걸로 예, 그럼 나중에 연락처를 하나 주시면 제가 예.
그렇죠. 어르!
<laughs> 예.
가입하리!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아, 유에이피로 바뀌었어요?
요즘 그렇게 표준화가 됐습니다.
유에프오가 아니고 에이피는 무슨 뜻이에요?
유에프오에서 유에이피로. <laughs> Unidentified Aerial Phenomena.
아, 이거는 이제 확실히
어.
공중 미확인 공중 현상 뭐 이 정도로 어, 약간 물타기가 됐는데, 예.
아, 네네. 아, 현상으로.
예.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어,
자, 유에이피 협회, 아, 차기 이사.
네트워크입니다.
아, 유에이피 네트워크의 유에이피 코리아의 우리 저, 어,
네트워크. 예. 유에이피, 예, 코리아. 예. <laughs> 예.
아, 예, 아, 아, 알겠습니다.
허석 김보성 이사님.
예.
네, 그러면 잘 활동하셔서 널리 알려주시고 그 UFO 봤던 그 경험들 많이 좀 말씀해 주세요.
네네. 널리 알, 알겠습니다. 네.
네, 구름에서 살짝 간 보던 그 유에프오랑.
그렇지. 그거, 난 사실 근데 그거보다 우리 아까 실내에서 그게 난 더, 더 충격이 컸어요.
네. 아, 집안에서. 아, 금빛이 샥 지나갔죠.
샥 지나가면서 뻥 터졌다니까 그 소리가 엄청 컸어요, 진짜.
뻥 터져. 네. 유에이피 협회 잘 되기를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 우리 함께 해주신 교수님, 어떻게 오늘 저 출연하신 보람이 좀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예, 저기 뭐야, 새로 저, 예, 어, 영어 약자로 K U 어, A P N.
네. <laughs>
어, 거기 이제,
네네네.
케이 유 에이 피 엔.
네, 네, 네.
예, 근데 거기에 이제 초대하게 됐고, 전 소득이 굉장히 큰 것 같고요.
네네. 어, 네.
네.
그럼 김수석 국장님 거기, 거기 지금 계세요?
어는
아니, 아니, 아니고,
네.
아닌데 이제 곧 그분도 이제 합류를 할, 그러니까
아, 아, 어,
음.
우리 국내에서 UFO 관심 있는 분들은 이번에 다 또 규합을 하려고.
아.
음.
이 김수석 국장님이 오사년, 오사년 말띠시더라고. 저보다 이십이 년 위시더라고.
자,
아, 그 외계인들도 띠 중요하게 생각하죠?
아, 그건, 그건 아닌데, 그냥, 예, 그냥, 그냥 얘기한 거야.
네. 알겠습니다. 거기도 저 빠른 년생 있습니까? 외계도?
그건 없어. 예, 없어.
그건 없어요? 아, 우리만 그런 거 하는군요.
예, 예. 그렇죠. 예.
네. 자, 오늘 저희와 함께 해주신 우석대학교 전기전자공학과 맹성렬 교수님, 앞으로도 활발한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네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오!
오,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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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에프오야, 이거 UFO.
<laughs> 뿅.
예.
<laughs>